경제를 정상화시키는 정책의 대전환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김상희 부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정세균 총리님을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 부산 남구갑 출신 박수영 의원입니다. 먼저 행안부 장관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예, 장관님, 저 중대본의 지원본부장 맡고 계시죠? 코로나 위기가 계속되면서 국민들이 너무 많이 힘들어하십니다. 다 죽게 생겼는데 그 사회적 거리두기 뭐 이 점 영, 이 점 오 이거 계속 반복해가지고 되겠느냐 이런 말씀도 하시고, 월급이 따박따박 나오는 공무원들 우리 속 타들어가는 거 이해 못한다 이런 말씀도 하시고요. 도대체 항체는 몇 프로고 무증상 감염자는 얼마나 되나 이런 것도 궁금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장관님, 행안부가 선제적으로 대규모 표본조사를 시행을 해서 국민들한테 투명하게 데이터를 공개해주면 어떨까 하는 제안을 드립니다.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경제를 정상화시키는 정책의 대전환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영업자하고 소상공인 연말까지 버틸 수가 없습니다. 관료적인 발상에서 벗어나서 장관님 정치활동 오래 하셨으니까 아, 새로운 시각에서 대규모 표본조사 한번 검토해 주시겠습니까?
예, 의원님 제안하신 부분에 대해서 어, 경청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러나 행안부가 그것을 직접 선제적으로 하기에는 조금 부적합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방역당국, 질병관리청이 이제 독립됐고 또 복지부가 있기 때문에 방역당국과 진지하게 협의를 해서 의원님의 제안을 전달하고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관님 들어가셔도 좋겠습니다.